유튜브 같은 거 보고 이걸 해가지고 한 달에 일억을 벌어야겠다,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지. 근데 이게 없이 몸값을 올리려고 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야.
대표님, 저희는 뭐 직장에서 일하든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분도 그렇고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자신만의 시급이나 몸값이란 게 있잖아요.
음.
구체적으로 막 정해지진 않았지만 그러면은 자신의 가치, 이런 몸값을 올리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몸값이라는 거는 누가 책정해? 내가 책정해?
어...
나를 쓸 사람이 책정해?
고용주가 보통 측정을 하죠.
보통 고용주든 아니면 뭐 클라이언트든 아니면 대중이든 내가 책정하는 건 아니야 사실. 그러니까 내 스스로 내가 어느 정도 가이드를 잡을 수는 있지. 예를 들어 내가 뭐 저 아파트 광고 찍으려면 일억 받아야 됩니다 할 수 있어. 누가 쓸까?
아니요. <laughs>
<laughs> 진짜 미친놈이라고 했지. 야, 저 병신이 어, 낮술을 먹었나 하겠지. 내가 책정은 할 수 있어. 가이드는 내가 정할 수 있어. 근데 결국은 그 내 단가를 컴펌해주는 거는 상대방이란 말이야.
음...
그럼 이게 되게 쉬운 얘기인 게 이건 총체적으로 하나의 주제로 그냥 끝날 수 있을 것 같아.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면 된다는 거지. 내가 금액을 책정받는 사람이잖아. 그러면 책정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 나 같은 사람을 얼마면 쓸 수 있을까를 객관적으로 보기 시작하면은 내가 좀 보여. 일단 상대방이 나의 가치를 알려면 증명을 해줘야 되잖아. 내가 그동안 뭘 했는지, 내가 어떤 업무를 했는지. 근데 이게 세상 살다 보면 나 같은 사람이 되게 많아. 무슨 말이냐면 증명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무수히 많아. 그러면 다들 와서 다들 자기가 뭔가 잘한다고 얘기를 해. 근데 그 중에서 뭔가 하나를 고를 때는 어떤 포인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걸 뭘로 판단할 거야? 이 사람이 나를 고용하기 위해서, 혹은 나와 같이 일하기 위해서 나랑 일 년 같이 다녀볼 거야? 내 인생을 같이 겪어보고 내 평소에 행실을 같이 보고 뭐 같이 밥도 먹어보고 그럴 거야? 사실 없지. 결국은 한 방에 끝나는 거야. 서류로 뭔가 아니면 레퍼런스로 뭔가 증명되는 어떤 가치로 이게 한 방에 끝나는 건데, 이거를 되게 잘 정리해 놓는 게 하나의 업무지. 회사도 그렇잖아. 회사들이 작은 회사들이랑 큰 회사들이랑 여러 가지 차이가 있지만 뻗어나가는 회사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자기들의 어떤 기록들을 되게 차곡차곡 잘 정리를 해놔. 어, 사업계약서나 아니면 뭐 어떤 성과보고서나 이런 명목으로 해가지고 이 회사가 처음에 몇 명이었고 몇 명의 클라이언트가 있었고 뭐 아니면 몇 명의 고객이 있었고 어떤 사업을 했고 어떤 규모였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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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래프를 해서 싹 정리를 해놔. 작은 회사들은 어때? 좀 이런 게 약하지. 당장 바쁘고 뭐하고 하니까.
네.
근데 사실 이거는 예를 들어 사람이 뭐 다섯 명 있는 회사야. 그럼 대표가 혼자 할 수 있는 양이거든. 사람이 오십 명, 백 명이 넘어가야 이걸 못하는 거지. 사람이 뭐 열 명, 스무 명이야. 그럼 이들의 성과 측정을 해서 내가 데이터화하는 거를 내가 못할 이유는 사실 없잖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그래야 나중에 누군가가 우리 회사한테 너네 뭐하니? 했을 때 당장 이거 해요가 아니라 우리 이런 거 했던 회사인데 지금 이거 합니다가 나와야 설득력이 좀 있다는 거지. 누군가가 이거를 줄 때 다 이거 해요는 다 줄 거 아니야. 아, 이걸 하려고 얘가 나를 불렀어. 그럼 다 저희 이거 해요라고 쫓아오는 거잖아.
네.
근데 이거 해요만으로는 약하다는 거지 지금은. 그 레퍼런스, 그동안 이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성장 과정을 가져왔는지 뭘 했는지가 같이 데이터화돼 있으면 좋지. 이건 사람 간의 관계에서도 똑같아. 내 개인이 그동안 뭘 했는지를 데이터화 해놓는 게 필요해. 그런 것들이 경우를 증명을 해주니까. 이걸 못하는 사람들은 조금 억울할 수 있어. 진짜 내가 실력이 좋은데 아 실력만 좋으면 되지, 내가 뭐 이런 정리까지 잘해야 돼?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실제로 사회에 나가보면 내 실력에 비해서 이런 정리 능력이 떨어져가지고 좀 가치를 낮게 책정받는 경우들이 있어. 되게 억울하지. 근데 어쩔 수 없어. 내가 만약 판단하는 입장이 됐어. 그러면 다 처음 보는 사람이고 다 어쨌든 갖고 오는 서류는 비슷해. 그럼 거기서 레퍼런스가 잘 정리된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을 때 내가 과연 누구를 선택할까를 생각해보면, 물론 내가 되게 짧은 시간 안에 뭔가 이 사람을 강하게 줄 수 있는 임팩트가 내가 하나 있어. 그럼 괜찮아. 어떤 그 분야에 대한 임팩트들을 갖고 있으면 이게 가능해. 예를 들어서 뭐 누군가가 드라마 제작을 하려고 하는데 배우를 찾고 있어?
네.
그럼 내가 어떤 무명이면 레퍼런스를 되게 준비해야 되지만, 아, 내가 누가 이름만 들어도 아는 배우야. 그럼 그냥 가서 접니다라고 하면은 이게 임팩트가 갈 수 있지. 예를 들어 내가 너의 사업을 내가 도와줄게 라고 했을 때 내가 그동안 어떤 레퍼런스를 갖고 가야 되는데, 아, 저 골드만삭스에서 이 정도 나가던 사람이에요 라고 내밀었을 때 이 정도 임팩트가 있으면 한 방에 갈 수 있다는 거야. 근데 대부분이 그렇지 않잖아. 그리고 그런 경쟁도 내가 골드만삭스인데 거기 갈 정도면 나 같은 애들이 무수히 있어. 또 똑같아, 그 경쟁 선상은. 엊그제 그 의사 선생님 얘기 들었지. 전교에서 일 등 했는데 의대 가니까 뭐래? 자기가 머저린가 생각이 든대잖아. 나는 공부에 재능이 없나? 전교 일 등 했던 사람이야. 어차피 내가 가는 경쟁선은 나와 비슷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결국 얼마나 내가 레퍼런스를 잘 증명할 수 있냐, 내가 얼마나 잘 업무 능력을 증명할 수 있냐, 이 싸움이거든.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하고 갖고 있는 건 중요하지.
대표님, 그러면은 이거는 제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이제 시장의 단가라는 건 있잖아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피디라 해도 대중적인 월급이 정해져 있는데 그거를 뛰어넘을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음. 나영석이 되는 거지.
아,
<laughs> 너무 극단적이지만 사실 그런 방법밖에 없어. 예를 들어서 나영석 피디님이 지금도 방송국에 계속 있어. 그러면 그 정도의 연봉이 나올까? 당연히 안 나오겠지.
네.
그 틀의 한계는 어쩔 수 없다는 거야. 그럼 내가 어느 정도 이 틀에서 레퍼런스를 쌓고 로딩기는 필요해. 만약에 나영석 피디님이 그냥 예능계로 뛰어들어서 유튜브부터 시작했어 지금. 그래도 지금 그 정도의 연봉을 받으실까? 물론 그럴 수도 있어. 대단한 능력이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확률이 되게 낮지. 근데 레퍼런스를 쌓았잖아. 월급쟁이로 있으면서, 방송국 피디로 있으면서, 박봉으로 일을 하면서 레퍼런스를 쌓았잖아. 그래서 그걸 가지고 임팩트를 줄 수 있는 거야. 나 일 박 이 일 했던 사람이야. 던질 수가 있잖아 지금은. 그러니까 그 정도 연봉이 가능한 거지. 아까 얘기한 그런 임팩트 있는 레퍼런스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 되게 멋있는 걸 하려고 해. 뭔가 내가 진로를 정했을 때 저 끝단에 뭐가 있는 걸 보는 건 좋아. 근데 저걸 하려고 그래. 근데 대부분이 저걸 하려면 그 이전에 뭔가 이걸 하고 있는 게 있거든. 작은 것들, 실무적인 것들, 그리고 되게 원초적인 것들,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분명히 있어. 그 과정이 없는 사람들은 없어. 근데 대부분이 보면 이걸 건너뛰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지. 이상이 큰 사람들 중에 특히나. 근데 현실을 직시할 필요가 있다는 거야. 분명히 그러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고, 뭐 쉽게 말해서 전단지를 돌린다든가, 뭐 고객에게 전화통화를 돌린다든가, 이런 원초적인 것들이 밑바탕이 되지 않으면 끝단에 가서 많이 무너지더라고. 이거는 자본력 가지고도 따라잡을 수 없더라고. 기초적인 원초적인 경험을 하지 않고 회사를 키우는 케이스들이 가끔 있잖아.
아,
근데 돈이 되게 많아. 그럼 그래 돌아갈 것 같잖아.
네.
이 담당자 놓고 이 담당자 놓고 대기업들에서 막 밀어주고 하면 될 것 같잖아. 생각보다 그렇지 않더라고. 물론 그 중에 이제 잘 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없진 않지. 그래도 한계가 있더라고. 내가 최근에도 어떤 이제 대표님 하는 회사를 봤는데 거기도 뭐 재벌이야. 그러니까 재벌 집안인데 근데 스타트업인데 대기업 투자가 이미 들어와 있어. 그 사람의 집안을 보고 대기업 그룹사들이 이미 들어와 있어. 돈도 되게 많아. value가 지금 그래도 한 칠백억, 팔백억 되는 것 같더라고.
그 기준으로 투자를 이미 받았어.
아,
뭐 팔백억이면 이십 퍼센트 받아도 얼마야? 백육십억 받은 거야.
그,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사오십 퍼센트를 받았어, 투자를. 자금이 많잖아. 막 수익이 날 것 같잖아. 근데 일 년에 이십억씩 마이너스가 나고 있어, 지금. 물론 그게 이제 뭐 쿠팡처럼 계속 본질적인 걸 해나가면서 하면 엎을 수 있겠지, 언젠가는. 그 적자가 언젠가는 장기적으로 흑자로 전환할 수 있겠지. 쿠팡이 처음부터 지금처럼 했나? 처음에 쿠팡이 뭐 했는지 우리가 다 알잖아. 되게 되도 않는 서비스들. 그리고 무슨 막 택배도 막 빨리 갖다 준다고 하면서 그럼 뭘 해야 돼? 택배 기사님들 고용해가지고 트럭 사고 되게 원초적인 걸 하고 있잖아. 사람들이 그걸 보고 될까? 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될 수 있는 이유는 뭐냐? 그 원초적인 거를 되게 오래 지속했다는 거야. 물론 자금력이 버팀이 됐으니까 할 수 있었겠지만 원초적인 걸 되게 했다는 거를 간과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근데 그런 원초적인 능력이 약한 비즈니스들이 대기업들도 뭘 사업해도 망하는 경우가 많잖아. 얼마나 많냐, 우리 주변에 이렇게 뉴스만 봐도. 그 재벌들이 시작하는데 왜 망할까?
네.
이미 뭐 옆에 뭐 다 친구들이 뭐 씨제이고 뭐 에스케이고 뭐 그럴 거 아니야.
네.
뭐 내가 재벌 이 세 삼 세 되면. 근데 왜 그런 것들이 망할까? 그런 걸 들여다보면 그 기초적인 본질이 약해 보면. 물론 창업주는 아니겠지. 창업주는 완전히 레벨이 다른 사람이니까. 근데 그분들의 자제분들, 그 또 밑에 삼 세들이 그 창업주의 어떤 그 원초적인 거를 배우지 않고 건너뛸 때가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랬을 때 이게 금융산업은 좀 그게 가능한데 펀드 매니저나 아니면 변호사나 뭐 이런 것들은 좀 가능한데 이게 어떤 비투씨를 기반으로 하거나 비투비를 기반으로 한 사업들에서는 안 될 때가 있어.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본질을 쌓는 건 되게 중요하다는 거지. 특히나 우리 같은 사람들은 뭐 대기업 자제도 아니야, 뭐 금수저도 아니야, 뭐 없어. 내가 이미 그걸 내가 우리가 스스로 자각하고 있잖아. 그럼 내가 어느 순간에 한 방에 치고 가려면 그 이전에 뭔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 레퍼런스를 잘 쌓아놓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근데 이게 없이 몸값을 올리려고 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야.
그러니까요.
유튜버 같은 거 보고, 뭐 물론 나도 유튜브를 하지만 되도 않는 소리 하는 걸 보고 이걸 해가지고 한 달에 일억을 벌어야겠다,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마찬가지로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제일 큰 리스크가 있어. 리스크의 종류가 많잖아. 네. 제일 오너들이 무서워하는 리스크가 뭘 것 같아?
직원?
사람. 다른 건 다 시스템으로 만들 수 있어. 그리고 사람도 시스템화 하려고 굉장히 회사들이 노력을 해. 근데 제일 무서운 게 사람이야. 뭔가 이래서는 안 되는 것들을 할 수 있는 게 유일하게 사람이란 말이야. 컴퓨터가 갑자기 이래서는 안 되는 걸 하진 않잖아. 에이아이가 나오지 않는 이상. 근데 사람은 이래서는 안 되는 행동들을 할 수 있는 변수가 있단 말이지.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감정이야. 사람이 그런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이유 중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제일 큰 것 중 하나가 감정이거든. 그러니까 감정의 변동폭이 너무 큰 사람은 사실 리스크가 있지. 갑자기 막 미친 듯이 화를 낸다거나, 갑자기 막 너무 막 우울해진다거나, 뭐 일 잘하고 있다 갑자기 오늘은 어 너무 우울해가지고 일을 못할 것 같아 이러고 뭐 병가낸대, 뭐 이런 예를 들어 리스크가 계속 와. 그러면 난 오너 입장에서 내가 몸값을 매겨야 되는 입장에서 그 사람을 내가 계속 쓸까를 생각해보면 답이 금방 나오잖아. 클라이언트나 오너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어떤 사람이 가치가 높은지가 금방 나온다는 거지. 당연히 여기서 어떤 사람은 좀 큰 일이 있어도 의연하게 잘 대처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조금만 일이 있어도 막 감정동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는 사람이 있어. 누굴 쓰겠어? 그걸 알면 그걸 하면 되는 거야.
대표님, 그 다음엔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는 인간관계를 잘 만들어 놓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이거는 어느 시점부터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내가 일단 본질을 키우기까지는 사실 인적 네트워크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내 주관적인 생각이야. 내가 너무 본질이 지금 약해. 나이도 어리고. 그럼 여기서는 억지로 인적 네트워크를 만들 수가 없어. 어느 정도는 시간이 필요해. 그럼 이 시간 동안 내가 본질을 쌓는 거 아니야. 잘할 수 있는 전문 분야를 만들고 그걸 파고 열심히 해가지고, 아 누가 봐도 얘가 이걸 성실하게 잘 해왔구나라는 계단이 좀 있어야지. 그랬을 때 그 다음 단계에서는 인적 네트워크가 되게 중요해. 그 얘기는 결국 좋은 사람들을 내가 만나야 된다는 얘기인데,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건 뭐냐. 결국에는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을 알아보거든. 내가 되게 좋은 사람이야. 그리고 좋은 사람들끼리 모여있어. 근데 어떤 사람이 왔는데 딱 봐도 뭔가 행동거지가 좀 저기해. 그러면 우리가 이 사람을 만날까? 절대 안 만나. 뭐라 하지도 않아. 그냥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고 딱 연락 안 하면 그만이니까. 이 자리만 끝나면. 그런 사람이 세상에 되게 많아. 그러니까 얼마 전에도 우리가 모임은 아니고 어떤 뒤풀이가 있었어. 어떤 행사가 있어가지고 뒤풀이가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적당한 인플루언서들도 좀 오고 또 유명한 친구들도 있고 사업하는 친구들도 좀 있고 해서 한 이십 명 정도가 이렇게 모여서 술을 한잔 한 적이 있어. 어떤 한 분이 왔는데 크게 모난 행동은 없어. 크게 모난 행동은 없는데 약간 좀 자기를 과시하려고 어떤 유명인을 까내리거나 좀 이런 행동을 하더라고. 술을 먹으니까.
음,
뭐 이 사람이 막 무례하게 하고 이런 건 없었는데 그냥 그 모습이 되게 보기 좋진 않은 거야. 그럼 혼자 생각을 할 거 아니야. 뭐 그거를 뭐 여기저기 다 이렇게 얘기할 것도 아니고. 참 무서운 게 담배를 한 대 딱 피러 나왔어. 그럼 이렇게 이제 삼삼오오 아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일 거 아니야.
맞습니다.
아, 누가 하나가 얘기한 거야. 아, 저분은 두 번은 안 보겠다. 그랬을 때 거기 있는 세네 명이 어, 나도 그럴 것 같아. 아, 저분은 좀 어, 우리랑 성향이 안 맞는 것 같아. 한 방에 판단을 한다는 거지, 이렇게. 이구동성으로. 이게 뒷담화가 아니라 느끼는 거야. 아주 좋은 사람은 아니야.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사람들이 경험이 쌓이면 금방 느낀다니까, 그런 것들이. 그래서 이거를 잘 하려면 내가 일단 선한 마음을 먹고 좋은 사람이 되고 나보다 다른 사람을 좀 높여주고 뭐 이런 기본적인 것들 있잖아. 이런 것들을 잘 연습하는 게 중요해. 한 방에 사람을 잃을 수가 있어. 그 친구가 되게 어, 유명한 셀럽하고 친구야. 그 셀럽 친구를 만나면 그 친구를 만날 수도 있어. 그러나 그 셀럽도 안 만날 거야.
아, 그 정도까지요?
어, 아, 보고 싶지 않아. 그냥 그렇게 좋은 기운이 아닌 사람이 옆에 섞이는 게 싫어. 이 정도야. 그런 작은 것들이 어떤 좋은 사람이 있는 그룹으로 갈수록 심해진다는 거죠, 오히려. 그래서 사람의 관계를 잘 만들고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한데 그 이전에 내가 좋은 사람이 되고 좋은 마음을 먹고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
좋은 마음을 가지는 게 좀 많이 어려운 것 같긴 해요. 노력을 해야 되니까.
노력을 해야지. 그래서 그게 한 사십이 넘어가면 이제 습관이 되는 거야, 사람들이. 물론 그런 사람들 중에 이십 대 때 뭐 내가 알던 친구들도 안 그랬던 친구들이 꽤 있어. 욕심 많고 이기적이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뭐 좀 얍삽하고 이랬던 친구들이 있는데 그게 영원히 가진 않는단 말이야. 아, 우리가 어떻게 태어날 때부터 아니면 어떻게 우리가 학창시절 끝나 이제 사회생활 시작하는데 벌써부터 마음이 넓을 순 없잖아. 경험이 쌓이는 거지. 근데 어떤 친구들은 경험을 못하고 올라온 거야. 연습을 하지 않고 올라온 거지. 그러니까 이게 티가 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각하는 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결국엔 그 좋은 사람들이 우리가 어떤 비즈니스를 할 때 비즈니스에 도움을 받으려고 만나는 건 아니지만 결국은 도움이 되더라고.
저는 뭔가 비즈니스라고 하면 잘 몰랐을 때는 진짜 뭔가 득이 되는 이야기 그런 것들로만 인맥들이 많이 형성되었을 거라고 제 생각을 했는데 진짜 그런 기운과 좋은 사람 그런 거를 먼저 우선시하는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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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보면 알잖아. 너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장관급 어르신들을 만나거나 뭐 그랬을 때 그분들이 나한테 뭔가 비즈니스적으로 막 도움이 돼?
그렇죠.
사실 나도 없어. 거기서 별로 얻을 게. 근데 만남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좋은 사람인 척 연습을 계속 해왔기 때문이야. 그 사람들도 나를 만났을 때 뭔가 그래도 기분이라도 좋아야겠지. 내가 뭐 돈을 드릴 건 아니니까.
네.
물론 뭐 밥 한 끼 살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 빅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되게 무서운 게 세상이 생각보다 되게 좁거든.
그래서 내가 어딘가에서 되게 안 좋은 모습을 하고 여기 이렇게 왔어. 이걸 모를 것 같잖아. 금방 알아. 세상이 되게 좁아. 그래서 이 관리를 해놓는 것들이 되게 중요해. 어딘가에서 이 사람이 나랑 되게 가까워졌어. 나를 좀 건너 건너 아는 사람들을 어떻게 만날 수가 있잖아. 그랬을 때 그 사람들 입에서 나오는 평판이 아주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중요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나를 모르는 사람이 하는 평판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근데 나를 직접적으로 아는 사람이 하는 평판이야. 근데 이 사람이 입에서 나쁜 말이 나와. 그건 내 책임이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되게 중요하다는 거지.
대표님, 그러면은 자신의 몸값 이제 가치를 올릴 수 있는 방법 좀 정리해 주시자면 뭐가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그거지. 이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금방 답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해. 어떤 방법을 찾아야 되지가 아니라 어떤 사람한테 가치를 높게 줄까를 생각해보면 너무 답이 편하게 나와 있지 않나? 음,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